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오늘 위클리옵션 복기 한번 해보죠. 오늘 9월 1일이죠. 어제 제가 시황 올려드렸는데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습니다. 자, 미국장이 하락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아침에 갭 하락이 나왔습니다. 갭 하락 후에 추가 하락 후에 9시가 조금 지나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다시 10시 한 30분 돼서 다시 하락으로 돌아섰죠. 그래서 2시 10분까지 하락. 그래서 크게 보면은 뭐 지난 금요일부터 연결해서 보시면은 하락 3파 패턴이죠. 보통 이렇게 하락 3파 패턴. 그 다음에 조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악재가 좀 있었죠. 자, 그 다음에 갭 보정 차트 30분 차트입니다. 아, 60분 차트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갭을 없앤 차트입니다. 갭을 없앴다는 소리는 뭡니까? 아침 시가 미국장 따라서 갭 하락, 갭 상승 빼버리고 순수한 우리 힘으로 보면은 우리는 여기서 보시면은 요 A 지점 지난 금요일날 목요일이네요. 지난 목요일부터는 사실 에너지가 하락으로 전환됐죠. 그리고 오늘까지 3일째 이렇게 하락 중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파동상으로도 하락 3파 이렇게 순수하게 진행된다는 걸 대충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대응을 해야 되죠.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크게 보면 이렇게 되죠. 지난 목요일날 요 지점 A 지점부터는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이렇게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뭐 전체적으로 미국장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수급을 보시면은, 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수급을 봐야 된다. 오늘 수급이 보시면은 외국인들 보시면은 외국인 현물 A부터 1시 좀 지나서까지 B까지 현물 매도죠. 한 4천억 매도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 선물은 1시까지 약 7,000계약, 7천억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현선물 다 하락이었죠. 외국인 현물 1시까지 하락이었고 외국인 선물 강한 하락. 그 다음에 개인 현물 얼마입니까? 3,400억 매수죠. 개인이 이렇게 매수니까 당연히 주가는 하락. 수급 3박자는 오늘 무조건 하락이기 때문에 하락쪽으로 베팅을 하셔야 됩니다. 수급 3박자는 큰 힘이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 재밌는 거는 저도 차트로 파동을 분석한 사람이지만은 신기하게도 지금 시장이 차트 따라갑니다. 이평선을 보면은 A가 22평선입니다. 20평에 부딪혔다 다시 올라갔다가 20평 깨고 다시 올라갔다가 지금 60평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갔다가 60평에 부딪히고 다시 올라가니까 확률적으로 60평 깰 확률이 좀 커집니다.
항상 저항대 부딪히고 올라가거든요. 패턴이거든요. 저항대 부딪히고 올라가고 또 밀고 올라가다가 그 저항대를 깬 형태인데, 만약에 이제 내일 모레부터 62평을 깨버리면 문제가 좀 있습니다. 62평하고 122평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이 변동폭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 52평하고 20평 사이는 기껏 해봐야 폭이 좁지요. 12평까지도 있으니까. 그러나 22평과 62평은, 특히 62평과 122평. 자, 지금은 22평과 60 사이까지 왔었고, 이제는 62평과 122평 사이는 너무나 폭이 넓기 때문에 장이 불안하다는 소리입니다. 저렇게 될 확률도 제가 봐도 상당히 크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시면은 오늘 삼성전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선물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중요하다. 오늘 삼성전자 2.8% 하락했고, 하이닉스가 지금 마이너스 4.83%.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일봉도 조금 불안하죠. 60까지 내려왔습니다. 삼성전자 일봉도 이제 22평 깨졌고 60평 사이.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형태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도 이미 먼저 하이닉스는 조정을 준 상태이기 때문에 장은 이미 하락은 조정은 벌써 하이닉스가 A 지점부터는 사실 단기 조정으로 왔고, 지금 하이닉스도 60평하고 지금 120평 사이까지 와버렸습니다. 이미 장은 A부터 우리나라 지수는 소강 상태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방금 종합적 일봉을 보셨지만은 이미 그래서 우리나라 장은 항상 이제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닌 거죠. 자, 그 다음에 오늘 삼성전자 수급도 한번 볼까요? 하이닉스도 오늘 조금 외국인들의 매도가 많았지만은 삼성전자 한번 보시면은 삼성전자 수급. 자, 삼성전자 수급 보시면 외국인들이 260만 주 매도입니다. 매수는 16만 주. 그러니까 외국인들 매도가 컸죠. 요거는 미국발 악재가 조금 있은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삼성전자 수급만 보더라도 충분히 좀 하락 쪽에 무게를 두는 게 맞았다는 거. 자, 그러면 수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저는 장중에는 항상 이렇게 틱 차트, 1800 틱 차트. 여기 한 5분 차트 여러분 하고 보시면 될 겁니다. 1800 틱 차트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 어제 1번부터 하락했던 파동이 2번에서 오늘 3번에서 4번까지 요게 키죠. 보시면은 몇 시입니까? 10시 좀 가까이 됐죠. 밑에 보시면은 10시에서 이렇게 4번까지 하락, 요 파동. 자, 파동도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크게는 이렇게 하락 이렇게 내려왔지만은 잘 안 보시면은 반등 약한 서리바닥 나왔죠.
20, 12 약한 쓰리바닥은 어디까지 반등합니까? 원래는 122평인데 약할 때는 62평선까지. 보시면은 정확하게 62평까지 반등했죠. 그리고 62평 아래에서 16역이 하락하면은 또 주가는 하락 아닙니까? 기본 파동 가진 게 아시는 분 아시죠? 파동에서 62평 추세이기 때문에 62평하고 16육 방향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요 A가 쓰리바닥 나왔죠. 작은 파동이니까 533이 쓰리바닥이니까 22평까지 반등 맞죠? 요 22평 정도까지 약하면 12평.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단순하게 파동을 보면 안 된다 그랬죠. 항상 이평선 배열. 지금 62평, 122평, 240평. 항상 파동은 이평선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역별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은 A에서 반등 주고 다시 하락하기 때문에 하락 3파. 뭐 깔끔하게 놓았습니다. 조금 더 큰 차트 3600대 차트 보시면은 뭐 똑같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크게 크게 볼 때는 이렇게 30분 차트가 딱 좋습니다. 30분 차트. 그 다음에 좀 더 뭐 30분 20시가 지금 하락 파동이니까 3일 전부터 그 다음에 요거 분 차트 비교해볼까 5분 차트, 2분 차트 정도 되겠네요. 예. 5분이구나. 5분 차트. 예, 5분 차트 보시면은 좀 전에 1800대 차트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1분부터 2분까지 하락. 오늘 요게 키입니다. 1분에서 2분까지. 그래서 오늘은 수급이 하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뭘로 해야 됩니까? 추세의 추종 마티 매매법. 즉 하락적으로 배팅돼 주시고 여기에서 반등시마다 만다. 3등분을 해가지고 풋옵션 들어간다. 자, 오늘은 강한 하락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 놓는다 그랬죠. 제가 반등시마다 뭐 해라 했습니까? 풋옵션을 계속 3등분 30만원, 30만원, 30만원 잡아가라. 주가는 수급 3박자도 하락이고 추세도 하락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 2분 차트 한번 보십시오. 하락 맞죠? 크게 보시면은 여기서 A부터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뭐 하락 쪽에 무게를 충분히 둘 수 있다. 그럼 파동상으로 진입은 언제 하냐 하면은 보통 우리가 1800대고 300대 갖고 마디에 들어가거든요. 요거는 뭐 여러분 좀 어려운 거니까 추세를 잡는데 오늘 마디를 잡으면 아, 오늘은 크게는 하락 3파면은 우리가 숏을 해야 됩니까? 그래서 올라올 때 뭐 여기죠. 1번에 숏을 1번 잡고 그럼 두 번째는 여기입니다. 2번 잡고 3번 이렇게 잡든지 꼭 그거 아니더라도. 그래서 여기서 뭐 1번에서 30만원, 또 뭐 2번에서 잡든 또 2번에서 30만원, 또 돌로만 3번에서 30만원 이렇게 잡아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A가 쓰리바닥 나왔죠. 여기는 청산 시점이 풋 청산 시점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풋옵션 타겟을 딱 잡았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풋 425짜리가 좋죠. 그래서 오늘은 주가가 반등할 때 1번에서 30만원, 또 2번에서 30만원. 더 내려오면 3번까지 내려올 것도 없죠. 0.04니까. 항상 타겟은 0.1짜리 전후를 잡으라 그랬죠. 그래서 요 1번에서 0.25, 0.25에서 30만원 잡고, 그 다음에 여기에 0.06이나 5에서 한 30만원 잡고, 또 그 다음에 더 안 들어서니까 두 개만 잡죠. 자, 오늘 저점 대비 엄청나게 올라갔죠. 0.04, 0.0에서 2.97, 마무리는 1.65니까 4,000원, 4만원, 약 20, 아니죠. 야, 저점 대비는 50배네. 저점 대비는 50배고, 뭐, 딱 저점에 못 잡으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만약에 마티매매 1번에서 30만 들어가고 2번에서 30만 들어갔으면은 1번은 3이니까 3, 9, 27, 한 8배, 9배 올라갔고, 2번에서 잡은 거는 뭐 5천에서 잡았더라도 5만원, 10만원, 30배까지 갔네요. 와, 30만원 잡았으면 30배, 900만원까지 가능성이 있었네요. 1번에서 잡은 거는 뭐 30만 잡았으면 200만원 정도. 와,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고점에 딱 틀리는 못해도 대충 1번에 잡고 2번에 잡았으면 이 3번에 정도 틀어도 되겠죠. 그래도 엄청나죠. 약 10배에서 20배는 나왔습니다. 여기에 만기날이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같은 경우는 지난 금요일 날 A에서 좀 잡았습니다. 예, 잡아가지고 아침 틀고 다시 잠득했는데 저는 요 B에서 틀고 다시 잡긴 잡았습니다. 왜 깔아놨기 때문에 계속 오늘은 푸시다 생겨서 깔아놨는데, 길게 점심시간 못 가고 C에서 다 털어버렸죠. 길게 가져야 되는데 참, 예, 1시간, 2시간 쉬고 있는 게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장이 변동성이고, 제가 봤을 때 앞으로 내일부터도 계속 일봉 10 좀 변동성이 크게 놀 거고, 만약에 이번 주 화요일 내일 오후장이나 수요일까지 반등이 주면은 수요일 종가상으로 다시 풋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오늘 또 풋이 들어가는 게 잘 보십시오. 주가가 여기 보시면 10시, 11시 사이죠. 10시 한 4, 3, 40분 여기서부터 주가 하락했는데 요거 알 수 있는 방법은 뭐죠? 수급이 아까 저게 전부 다 저 시간에 하락으로 돌아섰죠. 그때 나스닥 선물입니다. 나스닥 선물도 한번 볼까요? 나스닥 선물 2분 차트 보시면은 10시부터 하락으로 돌아섰죠. 언제까지? 오늘 3시까지 하락했었고, 그 다음에 2시에 하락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했죠. 그러니까 오늘은 풋옵션을 끝까지 가져가도 되고 여기에 A까지 1시 한 30까지 묶어도 되고 반대 다시 빠졌을 거예요. 3시까지. 오늘은 10시부터 하락을 계속 보셔도 된다는 거죠. 지금은 나스닥 선물 이제 조금 반등하고 보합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미국장은 제가 봤을 때 하루하루 등나고 노는데 방향은 제가 봤을 때 없는 걸 보입니다. 미국장은 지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진행되지 않을까. 아직은 추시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닌 형태로 계속하고, 다만 우리나라장이 조금 약한 형태 정도로 보입니다. 그래서 항상 옵션 만기날, 여러분, 만기날은 그 만기날 특히 언제입니까? 월, 목을 타겟 주시고, 전날 월요일이면 금요일 종가에 베팅도 괜찮고, 목요일 같으면 수요일 종가에 양매수라든지 방향 선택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선물 매매에서 수익이 나면은 한 30만 원, 50만 원 수익 나면은 그 돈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만기날 전날 베팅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만기날은 제가 그랬죠. 마티매매법 3등분은 늘 하라 그러죠. 마티매매법 뭐 20만 원, 20만 원, 20만 원 하든지 30만 원, 30만 원, 30만 원 하든지. 마티매매법은 왜 좋냐 그러면은 마지막에 잡히는 게 엄청나게 싸게 잡히기 때문에 5배, 10배도 터진다는 거죠. 원리가 밀릴 때마다 계속 잡으니까 1번에 잡고 2번에 잡고 3번에 잡으면 안 오더라도 2번에 근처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터지는 겁니다. 자, 옵션 매매법 필요하신 분 주문하셔 보시고, 신법 교재도 드립니다. 카톡으로 주문하셔도 되고 문자로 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마티매매법 특히 그 다음에 수목매매법 이렇게 매매하시면 보시면은, 물론 여러분 옵션이 위험합니다. 그러나 선택입니다. 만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위클리 옵션이 월, 목, 그래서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거죠. 지금 장 또 변동성이, 그래서 단타를 치려고 하지 말고 컴백, 만기 전날 종가에 베팅하든지 만기날 점심시간에 11시부터 1시 사이에 베팅해서 5장을 보는 작전 한다든지, 아니면 만기날 당일 아침에 9시부터 바로 배짱 좋게 과감히 한다든지, 다만 일정 금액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옵션 매수를 하면서 몇백만 원 들어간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건 초보들이고, 만약에 내가 오늘처럼 30만 원 들어갔는데 그게 돈이 500만 원 됐다. 그런 경우는 이 500만 원 수익 난 금액은 딱 또 다음 만기까지 기다렸다가 찬스 좋은 데는 한번 크게 가끔 찔러버려. 그럼 꽝이 나든 그 500만 원이 터지면은 이제 크게 터지는 거죠. 항상 수익 난 금액으로 베팅한다. 그게 깡벳입니다. 깡벳. 선물에서 수익 나든 옵션 수익 난 금액은 깡벳. 꽝이 나든 대박이 터지든지 하는 겁니다. 단 조건은 수익 난 금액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안심했습니다.